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십구 장 팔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의로운 도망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 속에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이제 모습이 또 이제 나오는데요. 자, 다윗이 사울에게 죽을 짓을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십팔 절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과 싸워 크게 대승을 거두는, 그야말로 나라를 구하는 영웅인데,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자기의 정적, 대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구 절에 보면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함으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자, 전쟁에서 대승을 하고 돌아온 다윗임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은 그런 공로에 대한 대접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다윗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이 사울 왕은 마음이 너무나 초조하고 급한 거예요. 그러다가 내가 이 왕좌에서 물러나는 것은 아닌가? 음? 사람들이 다 다윗에게로 돌아서면 어떻게 하나? 그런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 시기하고 질투함으로 이 다윗을 미워하고 증오하는 마음만 자꾸 쌓이게 됩니다. 자, 지금 이 구절에서도 그의 손에 단창을 가지고 있었다. 음? 아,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을 때, 음? 자, 똑같은 지금 반복이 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아니라 여호와로부터 분리되어 나온 이 악한 영이 사울에게 이제 접하게 됐다. 그때 마침 사울은 수금을 타고 있는데, 수금 타고 있는 이 다윗을 그야말로 준비되어 있지 않고 무장되어 있지 않은 다윗에게 일방적으로 갑자기 공격을 한 거 아닙니까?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고 창을 던진 거예요. 지금 수금을 타고 있는 그런 다윗에게.
그런데 그가 피하고 이 창은 벽에 박히게 됐고, 그래서 다윗은 그 밤에 이제 이 사울 곁에서 떠나게 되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리고 이제 집으로 간 거예요. 자, 근데 사울이 이제 부하들을 보내서 해가 뜨면 다윗이 집 밖으로 나올 때 그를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자, 그걸 이제 이 다윗의 아내 미갈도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다 꿰뚫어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남편에게 당신이 여기 있다는, 여기 있다가는 내일 아침에 죽게 되니까 이 밤에 빨리 야반도주를 해라. 그렇게 이제 남편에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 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이때부터 이제 도망하기 시작합니다. 그야말로 도망자가 됐어요. 우리가 보통 도망자 하면 죄인들이 도망을 하잖아요. 그런데 다윗의 이 도망은 죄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사울이 일방적으로 시기하고 미워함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대적 정적을 죽이려고 하는 이 불의한 명령 때문에 의로운 다윗이 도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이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워서 마치 자기 남편이 지금 누워있는 것처럼 위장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염소털로 머리에 씌워서 정말 사람이 이불을 덮고 있는 것처럼 그런 모습으로 해준 거예요. 자, 사울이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라 하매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습니다. 지금 침상에 누워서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이미 떠났으니까. 이 우상으로 위장한 걸 이렇게 지금 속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래 못 가죠. 그래서 이 사울이 전령들에게 뭐라 그러냐면 침상체, 어? 움직이지 못해? 그러면 침상체 들고 데리고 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직접 그를 데려와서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전령들이 와서 보니까 다윗이 있는 게 아니죠. 음? 네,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를 이제 사울 왕이 듣게 됐어요. <laughs> 자기 딸이 자기를 속인 거죠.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너는 어찌하여 이같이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음?
자기 사위인데 사위라고 안 그래요. 음? 나의 대적이고 저놈은 죽어 마땅한 놈이야. 이렇게 지금 어, 이 딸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자기 남편이란 말이에요. 남도 아니고. 음? 자, 이런 추궁 앞에 미갈이 사울 왕에게 대답을 합니다. 음? 다윗이 내게 말하기를 자기를 도망하게 놓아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나를 놓아주지 않으면 내가 어쩔 수 없이 너를 죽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내가 어떻게 놓아주지 않겠습니까? 음? 그런 변명을 지금 한 거죠. 자, 이 미갈은 참 기지가 있는 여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지혜가 있는 거죠. 남편을 그냥 붙들고 어? 있는 게 아니라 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오히려 다윗은 도망하려고 그러질 않아. 왜냐하면 자기 죄가 없으니까. 그런데 미갈은 이 상황을 지켜보니까 이게 의롭고 불의한 문제가 아니야. 아버지의 마음이 응? 사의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빨리 응? 이 남편을 이 위기에서 벗어나게 하는 게 도리라고 생각해서 남편을 창 밖으로 내보내고, 그리고 또 침상에는 이렇게 위장을 해서 시간을 벌어준 거죠. 뭐 금방 탄로날 걸 알지만 남편이 도망갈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준, 지혜롭게 행한 거란 말이죠. 그리고 자기 아버지 사울에게 물론 거짓말을 한 거지만 자기가 또 이 사울 왕에게 다칠 수 있으니까, 이 사울은 지금 자식이 뭐고 물불이 안 가려지니까 거짓말을 함으로써 자신이 이제 그 위기를 또 모면하려고 이런 대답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자, 아버지 앞에 거짓을 하고 있는 이 미갈을 누가 정죄할 수가 있겠어요? 음? 어떻게 아버지한테 거짓말을 할 수 있냐? 이렇게 얘기할 사람 누가 있겠어요? 이 아버지가 지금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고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고 불의한 방법으로 의로운 남편을 죽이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하지 않을 아내가 누가 있겠어요? 자, 여러분, 다윗이 이제 이 순간부터 도망자의 낙인이 찍힙니다. 언제까지 도망을 하느냐? 사울 왕이 죽을 때까지. 사울 왕이 죽을 때까지 다윗이 도망을 하게 돼요. 이런 어? 국가적인 영웅이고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인데도 도망을 하면서 모진 환난과 고난과 역경을 지나게 돼요.
자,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예기치 못한, 또 억울한, 답답한, 응? 내가 죄가 없는데 왜 도망을 해야 돼? 내가 죄 없는데 왜 이런 얘기를 들어야 돼? 내가 죄가 없는데 왜 이런, 응? 어려운 상황 속에 내가 빠지게 되나 하는 그런 답답한 마음과 억울한 마음을 토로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이 환경, 이 상황, 이것도 훈련이라고 여기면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하나님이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을 주세요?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세요? 왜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세요? 하나님께 음? 원망하고 하나님께 항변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나와 함께 동행해 주세요. 내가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이렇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때 어느 순간에 여러분도 모르게 그 모든 족쇄와 속박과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이 떠나게 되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서서 하나님께 진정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비록 도망을 하고 지금은 비록 힘이 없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하고 있지만 결코 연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록 육체적으로는 아내를 떠나고 가정을 떠나고 환경이 안정되지 않으니까 얼마나 어렵습니까? 생활도 어렵고 마음도 안정이 되니까 힘들지요. 그러나 우리 찬송을 부른 것처럼 주님이 계시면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 주님과 함께 있으면 어디나 교회 같은 천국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음? 여러분, 환경이 천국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그 마음이 천국이면 내 환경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환경이 너무너무 좋아요. 하늘나라 같이 천국같이 좋아요. 그런데 내 마음이 쓰레기가 있고 지옥이 있고 미움이 있고 증오가 있으면 아무리 좋은 하나님 나라 천국도 내 마음은, 내 삶은 지옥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의 지금 환경은 지옥 같은 환경이에요. 응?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환경이니까. 그런데 도망을 하지만 우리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는 천국의 삶을 살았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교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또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이 음? 고단하고 힘들고 지칠고 어렵더라도 환경에 빠지지 말고 환경을 넘어 그 환경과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과 내가 함께 있다는 거, 내가 동행하는 거, 그리고 주님이 내 편이 되시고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이 믿음의 이 확증, 말씀에 대한 확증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망자 다윗은 불의하고 죄를 져서 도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의한 사람에 의해서 의로운 사람이 도망을 하는 이런 형국이오나 다윗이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원망이 아닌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우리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 교우들 가운데 아프고 지치고 힘든 영혼들이 우리 주님의 참된 위로와 소망을 얻고 치유와 회복이 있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